냉정한 시선으로 살펴본 주제입니다.
최근에 가장 큰 경제 뉴스 중 하나였죠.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했습니다. 아마 이 소식 처음 딱 들으셨을 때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하셨을 거예요. 아, 드디어 끝이 보이는구나. 이제 한국 경제도 숨통이 좀 트이겠네. 하고 말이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거의 3년 넘게 이어진 긴축의 시대가 끝나는 신호탄처럼 보이니까요.
네, 헤드라인만 보면 온통 긍정적인 이야기뿐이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가 할 일은 바로 그 헤드라인의 다음 문장, 그리고 그 너머에 숨어있는 진짜 의미를 파헤쳐 보는 겁니다. 이 결정이 어쩌면 한국에게는 더 힘든 시간의 시작을 알리는 것일 수도 있다 라는 조금은 불편한 질문을 던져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번 미국 금리 인하가 청취자님의 대출 이자, 또 우리 수출 기업들의 손익계산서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한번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경제 뉴스의 행간을 넘어서 그 이면의 전략까지 읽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겉으로 드러난 사실만 보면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미국이 올해 들어서 벌써 3번 연속 금리를 내렸고
네, 3회 연속이죠.
3년 반 동안 시장에 돈줄을 죄어오던 양적 긴축도 공식적으로 종료했다고 하니까요. 이건 시장에 돈이 다시 풀린다는 강력한 신호 아닌가요?
네, 표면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더 이상 돈줄을 조이지는 않겠다는 명확한 선언이죠.
그렇죠.
여기까지 딱 들으면 많은 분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돈을 푸는 이른바 양적 완화가 다시 시작되나, 경기가 살아나나 이런 기대를 품게 되거든요.
네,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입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의 발언 속에 이번 결정의 진짜 속내가 담겨 있거든요.
자료에 나온 바로 그 발언들이군요. 현재 금리는 중립금리 범위에 있다. 그리고 이제 경제가 어떻게 가는지 지켜볼 수 있는 위치다. 사실 이건 좀 애매하게 들리는데요. 세 번이나 금리를 내린 사람이 할 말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바로 그 애매함이 핵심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이 말을 아주 직설적으로 번역하면 이런 뜻이에요. 우리는 인플레이션 잡으려고 금리 충분히 올렸고 이제 경기가 너무 나빠지는 거 막으려고 몇 번 조정했다. 우리 할 일은 끝났다. 이제 서두를 이유가 없다. 바로 이겁니다.
아, 할 일은 끝났다.
네, 이건 공격적인 금리 인하 사이클, 그러니까 경기를 부양하려고 계속 금리를 내리겠다는 신호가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보험성 인하를 끝내고 이제부터는 상황을 보겠다. 이런 관망 선언에 가깝죠.
듣고 보니 그렇네요. 지켜볼 수 있는 위치라는 말이 앞으로 더 행동하겠다는 뜻은 아니니까요. 실제로 자료를 보면 연준 내부에서도 의견이 갈렸다고 하더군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12명 중에 3명이나 금리 인하에 반대표를 던졌다고 하니 이게 만장일치가 아니었다는 점도 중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그 세 명의 반대표는 연준 내부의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저항감이 상당하다는 걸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거든요.
인플레이션이 아직 걱정된다는 거군요.
그렇죠. 아직 완전히 잡히지 않았는데 섣불리 돈을 풀었다가 다시 물가가 요동치는 걸 극도로 경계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장 전망도 아주 냉정합니다. 자료에도 나오지만 월스트리트에서는 내년 금리 인하가 기껏해야 한 번.
한 번이요? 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긴축 종료라는 달콤한 포장지를 벗겨보니까 추가 완화는 없다는 내용물이 들어있는 셈이네요.
네, 미국이 금리 인하의 재생 버튼이 아니라 일시정지 버튼을 눌렀다, 이렇게 보는 게 가장 현실적인 분석입니다.
일시정지.
그리고 바로 이 일시정지가 우리 한국 경제에는 아주 큰 딜레마를 안겨주게 됩니다.
바로 그 지점이 궁금했습니다. 좋습니다. 미국의 속내는 멈춤이라는 걸 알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경제는 지금 상황이 좋지 않잖아요.
어렵죠.
자영업자도 힘들고 기업들도 어렵다고 하는데 왜 한국은행은 미국은 멈추든 말든 우리는 우리 갈 길 가겠다 하면서 금리를 팍팍 내릴 수가 없는 건가요?
그게 참 한국 경제의 가장 구조적인 딜레마이자 많은 분들이 답답해하시는 부분이죠.
네.
이론적으로는 당연히 우리 경제 상황에 맞춰서 통화 정책을 운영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환율이라는 아주 무거운 족쇄가 채워져 있습니다.
아, 외국인 자본 유출 문제. 어렴풋이 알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게 들리기도 해요. 어차피 미국도 금리를 내렸고 우리도 언젠간 내릴 텐데 방향성만 같다면 그렇게까지 걱정해야 하나요? 그 속도 차이가 정말 그렇게 큰 문제를 만드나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십니다. 바로 그 속도의 차이가 모든 문제의 핵심이거든요.
속도.
상상해 보시죠. 미국 은행에 돈을 넣어두면 연 2.5% 이자를 줍니다. 그런데 한국은행은 연 1.5%를 줘요. 단 1%포인트 차이지만 수조 원을 굴리는 글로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건 엄청난 수익률 차이입니다. 돈은 아주 정직해서 단 0.1%의 수익이라도 더 높은 곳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우리 경제만 생각하고 금리를 미국보다 더 빠르게 더 큰 폭으로 내리면 국내에 있던 외국인 자금이 더 높은 이자를 주는 미국으로 썰물처럼 빠져나갈 수 있다 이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달러가 대거 유출되면서 원화 가치가 급락하고요. 원달러 환율이 1,400원, 1,500원을 넘어서 치솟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 수입 물가가 오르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환율이 이렇게 불안정해지면 당장 우리가 수입하는 원유, 원자재 가격이 급등해서 국내 물가를 다시 자극하게 되는 거죠. 금리 내려서 경기 살리려다가 오히려 환율 쇼크와 수입 물가 폭등이라는 더 큰 위기를 맞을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지금 내수 경기가 이렇게 어려운데 환율 리스크를 조금 감수하더라도 우리 경제 살리는 게 우선 아닌가요? 한국은행이 너무 교과서적인 원칙에만 얽매여 있는 건 아니고요.
충분히 제기할 수 있는 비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한국은행 통화정책위원회가 매번 얼마나 깊은 고뇌에 빠지는지를 보여주는 지점이기도 하고요. 내수 경기와 환율 안정, 이 두 마리 토끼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해야 하는 거죠.
하지만 지금 상황은 섣불리 움직이기가 어렵습니다. 미국이 금리인하 중단을 선언한 건 바꿔 말하면 우리 경제는 아직 튼튼하다는 자신감의 표현이기도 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만 금리를 내리면 외국인 투자자들한테 한국 경제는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구나 하는 부정적인 신호를 줄 수가 있어요. 자본 유출을 더 부추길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청취자님 입장에서 이 상황을 정리해보면 미국이 금리를 내겠다는 뉴스에도 불구하고 내가 부담하는 대출 이자는 생각만큼 빨리 그리고 많이 줄어들지 않을 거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자료에 나온 것처럼 금리만 내려가면 버틸 수 있다고 생각했던 자영업자나 영끌로 부동산 고점에 진입한 분들한테는 정말 희망이 조금 더 멀어지는 소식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곧 괜찮아지겠지라는 기대감이 언제 괜찮아질지 모르겠다는 막막한 불확실성으로 바뀌는 순간이니까요. 경기 회복은 더딘데 고금리 부담은 계속되는 상황, 부동산 시장은 거래 절벽이 길어지고 자영업자들의 한계 상황은 더 심각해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결국 내수 시장은 당분간 회복이 어렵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다면 결국 기댈 곳은 수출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그런데 자료를 보면 수출 전선에도 예상치 못한 복병이 숨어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동안 굳게 믿고 있던 한미 FTA라는 안전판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흥미로우면서도 중요한 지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한미 FTA를 체결했으니까 미국 시장은 우리에게 활짝 열려있는 보장된 시장이라고 생각하시거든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현실은 훨씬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FTA의 역할을 시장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라고 비유한다면요. 지금 미국은 그 열쇠로 문을 열고 들어온 손님들한테 방 안의 규칙을 자기들 마음대로 바꾸고 있는 형국입니다.
방안의 규칙을 바꾼다는 비유가 아주 와닿는데요. 그게 구체적으로 무슨 뜻인가요?
지금 바이든 행정부, 더 나아가서 미국 정치권 전체의 최우선 순위는 명확합니다. 자국 물가 안정, 자국 내 일자리 창출, 그리고 자국 제조업 부활, 이 세 가지예요.
그렇죠.
그런데 한미 FTA 협정 때문에 한국산 제품에 마음대로 관세를 다시 매길 수는 없죠. 약속을 어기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다른 카드를 쓰는 겁니다. 바로 비관세 장벽이라는 아주 교묘한 카드죠.
아, 그게 바로 자료에 나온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같은 사례들이군요. 전기차 보조금을 미국에서 최종 조립하고 생산하는 기업에만 지급하는 방식 말이죠. 이건 사실상 우리 땅에 공장 안 지으면 보조금은 국물도 없다는 선언인데 이게 FTA 위반은 아닌가요?
그게 바로 미국의 영리한 지점입니다. 명백한 위반이라고 주장하기가 매우 애매하거든요.
아,
우리는 모든 나라에 똑같은 기준을 적용한다. 미국 땅에서 생산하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어지는 거죠.
FTA는 관세에 대한 약속이지 보조금 지급에 대한 약속은 아니라는 그 빈틈을 파고드는 겁니다.
와, 교묘하네요.
네, 이 외에도 갑자기 아주 까다로운 환경 기준이나 안전 기준을 새로 만들어서 요구하거나 특정 부품은 반드시 미국산을 쓰라는 압박을 가하는 식이죠. 정문은 활짝 열어두되 그 안을 통과하기 위한 수많은 허들을 설치해서 사실상 자기네 나라 기업에만 유리한 운동장을 만드는 겁니다.
결국 미국의 메시지는 우리 시장에서 장사하고 싶으면 그냥 물건만 팔 생각하지 말고 아예 보따리 싸서 들어와라. 우리 기업처럼 행동해라. 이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시작점이었던 연준의 금리인하 멈춤 결정도 이런 미국의 자신감과 연결해서 볼 수 있겠네요. 당연히 연결됩니다. 미국은 급하지 않다. 이 말은 미국 내 소비가 급격히 무너질 정도는 아니라는 자신감의 표현이거든요. 그러니 굳이 수입을 늘려서 물가를 자극할 필요도 없고 한국 같은 수출 국가들의 사정을 굳이 배려해줄 이유도 점점 줄어든다는 강력한 메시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대기업하고 중소기업이 느끼는 온도 차이가 엄청나겠는데요.
극명하게 갈립니다. 이미 막대한 자본을 들여서 미국의 현지 공장을 지어놓은 대기업들은 그나마 이 새로운 게임의 룰에 적응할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도 편한 건 아니겠죠.
그럼요. 편한 건 절대 아니죠. 끊임없이 미국 주 정부나 의회로부터 추가 투자 압박을 받습니다. 공장 하나 지었으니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연구개발센터도 짓고 더 많은 사람을 고용해라. 이런 식이죠. 사실상 이익의 상당 부분을 현지에 재투자해야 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역시나 중소 중견 기업들이 가장 치명타를 입겠군요. 미국에 직접 공장을 지을 여력은 당연히 없으니까요.
맞습니다. 이들이 가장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한미 FTA 덕분에 관세 혜택은 받지만 살얼음판 같은 환율 변동, 계속 오르는 물류비, 그리고 방금 이야기한 복잡한 비관세 규제들, 여기에 일일이 대응할 역량과 정보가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아,
그래서 자료에 나온 것처럼 수출은 하는데 남는 게 없다. 심지어 수출에도 적자다. 이런 절규에 가까운 하소연이 나오는 겁니다.
과거에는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에 좋다는 게 거의 공식처럼 통했잖아요. 그런데 왜 지금은 그 공식이 깨진 건가요?
그 공식을 한번 숫자로 풀어보면 명확해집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는 1달러짜리 제품을 팔아서 1,000원을 벌던 게 환율이 1,300원으로 오르면 300원만큼 이익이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죠?
네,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렇죠.
하지만 지금은 그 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50센트짜리 수입 부품이나 원자재가 들어간다고 가정해 봅시다.
과거에는 그 부품값이 500원이었는데 환율이 1,300원이 되면서 부품값도 650원으로 150원이 오릅니다.
아, 비용도 같이 오르는군요.
맞습니다. 결국 매출은 300원 늘었지만 비용이 150원 늘었으니 실제 추가 이익은 300원이 아니라 150원으로 반토막이 나는 셈이죠. 이게 지금 중소기업들이 겪는 현실입니다.
거기에 환율 변동성 자체가 너무 커지면 미래를 예측하기 어려우니까 수출 계약을 맺는 것조차 부담스러워지겠네요. 대기업처럼 환율 위험을 방어할 금융팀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그렇죠.
결국 내수에서는 고금리에 시달리고 수출 전선에서는 보이지 않는 장벽과 비용 상승이라는 이중고에 시달리는 그야말로 사면초가의 상황이군요.
네, 문은 열려 있지만 그 문을 통과해서 이익을 남기기까지의 과정이 너무나 험난하고 예측 불가능해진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니 미국 금리 인하라는 신문 일면 헤드라인 뒤에 이렇게 복잡하고 냉정한 현실이 숨어 있었네요. 미국 금리는 사실상 멈추었고 그로 인해 한국의 금리 인하도 지연될 것이며 유일한 희망인 수출마저 보이지 않는 장벽에 부딪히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핵심은 더 이상 미국 경제가 우리 경제를 자동으로 끌어주는 견인차 역할을 해줄 거라는 기대를 하기 어려워졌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미국이 기침하면 한국은 감기에 걸린다고 했잖아요.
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미국은 이제 혼자 감기약을 먹고 문을 걸어 잠그고 있고 우리는 밖에서 비를 맞으면서 그 문이 다시 열리기만 기다릴 수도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경제 환경의 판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금리 인하는 무조건 좋은 소식이라거나 FTA가 우리를 항상 지켜줄 것이라는 과거의 단순한 공식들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과거의 성공 공식이 통하지 않는 이 새로운 시대에 한국의 기업들과 우리 경제는 생존을 넘어 성장하기 위해 과연 어떤 새로운 전략과 돌파구를 찾아야 할까요?